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방은 투룸이고요. 동구 신암동 동구청역 인근에 있는 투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이렇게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이랑 이어집니다. 여기는 이제 200에 27로 나온 투룸인데 상당히 저렴한 투룸이고요. 저렴하고 넓은 공간 그리고 깔끔한 여기 구성이라는 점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렇게 현관 맞은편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채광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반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데 네, 이렇게 창을 열면은 굉장히 탁 트여져 있기 때문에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방이었습니다. 난방은 이렇게 심야전기입니다. 작은 방에 심야전기 따로, 이제 거실 공간에 심야전기 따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 그리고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에도 에어컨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가 있고요. 이렇게 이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통유리로 된 문이 있고 이제 베란다에 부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이렇게 있고요. 조리는 가스로 되고 여기도 상당히 채광이 잘 되고 view가 탁 트여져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자, 신암동 동구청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200에 27로 나온 상당히 여기 공간 대비 저렴한 투룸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